인피니티 Q50 차량 입고됐습니다. 입고하고 나서 전체적인 작동 다 순정 정상인 거 확인했고요. 버티컬 모니터 인피니티 전용 Q50 전용입니다. 시공 해볼게요. 관련된 부품 탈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탈거해 볼게요. 네, 비상등 포함된 전면부 탈거했습니다. 안쪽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상단에 있는 모니터도 탈거했어요. 얘는 다시 조립됩니다. 차량 출고 시 장착되어 있는 아틀란 관련된 부품도 탈거하고 있어요. 여기 있었어요. 여기 위쪽에도 이렇게 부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인터페이스 부품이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모니터 조립 해볼게요. 테스트합니다. 기본 테스트하고 조립하고 있어요. 네, 기존에 사용하시던 인터치는 여기서 교체된 모니터에서 그대로 사용이 돼요. 네, 새로운 버튼 이용해서 순정 기능들 잘 사용돼요. 디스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내비 바로 가기, 그러니까 링크를 건 내비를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 누르면 이렇게 설정으로 가고요. 공장 비밀번호는 뭐 만지실 일은 없지만 7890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키보드가 영문 키보드라 지금 지보드하고 네이버 키보드 설치했고요. 지보드 더블 클릭해서 설정했습니다. 세팅 되는지 한번 볼까요? 뭘로 볼까요? 네이버 한번 깨어볼게요. 한글 키보드 확인합니다. 지구본 누르면 영문과 한글. 비상등도 새로운 버튼 이용해서 사용이 됩니다. 주행 테스트 해볼게요.
알다시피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인피니티 Q50, 인피니티 Q50 13.6인치입니다. 어플 두 가지도 사용할 때 화면이 워낙 크니까 위에는 내비, 아래는 유튜브 또는 플로, 유튜브 뮤직, 어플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어요. 좌우의 버튼들, 하단에 있는 버튼들도 ambient도 별도 세팅이 가능한 13.6인치 고사양 제품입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은 박스 두 개 누르시고요. 먼저 사용할 어플 아이콘 누르면 화면 분할, 그리고 터치. 이러면 어플 두 가지를 동시 사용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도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에다가 파스 센서 연동 잘 되는 거 확인했어요. 예, 인피니티 Q50 13.6인치입니다. 작업이 잘 돼서 마무리하고 있고요. GPS도 주행 테스트해서 수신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예, 핸들 리모컨으로 오디오 조절하고요. 네, USB를 이용한 음악은 핸들 리모컨으로 다음 곡, 이전 곡 세팅이 됩니다. 예, 유튜브도 핸들 리모컨 이용해서 세팅이 가능해요. 순정 인터치는 그대로 교체된 모니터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예, 계기판에 있는 시계는 여기 인터치에서 날짜하고 다 세팅이 됩니다. 8월 23일. 네, 이렇게 누르면 됐죠? Ambient light 세팅 들어가서 이 버튼 컬러 세팅 가능해요. 필요한 어플들을 설치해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계정 지울 때는 설정에서 안드로이드 설정 들어오시면 계정 지울 수 있어요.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모니터나 올인원 시공하신 다음에요. 음질은 웬만하면 중간으로 세팅을 하시고 듣기 거북한 소리는 자르세요. 그러면 조금 더 부드러운 소리를 사용할 수 있어요. 차의 원순정 오디오로 베이스, 그 다음에 고음, treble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이 gain이 올라가면 왜곡이 생기니까요. 어느 정도 선에서 듣기 좋은 소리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런 버튼류는 다 작동이 돼요. 네, 순정 인터치는요, 여기에서도 바로 갈 수 있고요. 인터치 또는 앱방에 보시면 여기 ambient는 여기 있고요. 인터치, 홈, 그냥 순정 기능 그대로 사용이 됩니다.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인터넷 연결은 핸드폰으로 핫스팟 테더링 사용하시거나
시속 30km로 시속 제한하세요.
별도 나와 있는 유심 슬롯 이용해서 자동차 내비게이션용 유심 연결하시면 돼요. USB 2개 빠져 있습니다. 네, 인피니티 Q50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 됩니다. 지금까지 인피니티 Q50 시공 전문 캡틴 홍.